OMG, 디토 등 걸그룹 뉴진스의 뮤직비디오를 제작했던 돌고래유괴단이 돌연 뉴진스 관련 영상을 삭제했습니다. 뮤직비디오를 연출한 신우석 감독은 오늘부로 어도어와의 협업은 불가능할 것 같다고 알렸습니다. 최근 돌고래유괴단이 자체 유튜브 채널에 올린 ETA의 감독판 뮤직비디오입니다. 신 감독은 이 영상을 내린 뒤에 경영진이 바뀐 어도어의 정책 변화가 있는 것 같다며 어도어의 요구에 따라 콘텐츠를 공개할 수 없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올렸던 뮤직비디오의 미공개 장면들도 모두 사라지면서 뉴진스 팬들은 반발했습니다. 아티스트와 가장 각별했던 외주 업체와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팬들에게 보내는 소중한 영상마저 빼앗는 결과를 초래했다면서 해임된 민희진 대표를 복귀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어도어는 광고주와도 이견이 있었던 부분이 포함된 편집물로 광고주와의 협의 없이 무단 게시된 것이라며 반박했습니다. 또 뮤직비디오는 아티스트의 권리 보호를 위해 공식 채널에 게재돼야 하며 감독판 외에 다른 영상에 대해선 정책을 바꾼 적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진스 관련 모든 영상을 삭제 요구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며 강한 유감의 입장을 전했습니다. 아침앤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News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